그대 입술을 바라볼 때면
오랜만에 크리스마스 콘서트 열어요. 십이월 이십, 이십일, 그리고 이십이일 이렇게 삼 일 동안 많이 기대해 주세요. 콘서트 포스터 촬영 하러 왔어요. 콘서트 연주팀까지 같이 촬영하는 거예요.
주었으니 부드럽기까지 한 그대란 사랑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내 곁에 머물러 줄 수 있나요? You mean everything. You are everything to me. 그대 짓는 표정이 나를 바꿔요. You mean everything.
너무너무 열심히 끝까지 해주셔서 우리가 원하는 더 멋진 공연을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, 콘서트에서 봐요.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!